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지역주택조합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피고 주장에 대한 판단, 원고가 추가 분담금에 부담되는 등 당초 기대와 달리 피고 조합의 사업이 진행되지 않자 탈퇴하여 고의로 조합 자격 상실 요건 적용하는 것, 조합 자격 상실 요건을 고의로 만들어서 자격 상실을 당하는 거, 이게 과연 신의칙 위반이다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대법원까지 다 확정이 됐습니다. 지금은 울산 그 지방법원 사건이지만 대법원까지 다 확정이 됐습니다. 여하튼 공사가 지지부진한다면 자격 상실 요건을 만들어서 스스로 탈퇴하는 것 괜찮다. 다만 이게 문제죠. 다만 이때 이렇게 탈퇴하면 공제가 정말 너무 많이 됩니다. 이 점 참조하셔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